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오늘은 그나마 팔리는 아이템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게임 초반에 비하면 다이아 벌기가 정말 힘들어진 듯 합니다. 그래도 정말 조금씩이지만 다이아를 벌고 있어서 어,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자, 거래소 어, 정산 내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하면서 확실히 팔리는 템은 주문서입니다. 제일 대의, 축제, 축대의, 생명의 돌은 최저 금액으로 놓고 팔면 그나마 바로 팔리는 것 같습니다. 캐릭터 만들고 어, 몽섬을 그나마 하루에 다섯 시간 돌리는 게 아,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루에 다섯 시간 정도 한 달 동안 돌려주면 축제리나 축대이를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는 먹긴 하네요. 지금 제가 게임을 하는 상황에서는 제일 많이 다이아를 벌 수 있는 어, 득템 상황이긴 합니다. 파템을 먹어도 축제, 축대보다도 어, 가격이 못한 경우가 있어서 가슴이 아프긴 하네요. 자, 과거에는 어, 시간 충전석이 어느 정도 팔렸는데 뭐 요새는 팔리지가 않네요. 그래서 그냥 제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필드에서 사냥하고 먹은 일부 스킬 북이 팔리긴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요새 회사 일이 너무 바빠져서 어, 필드에 던져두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필드에 던져두면 간간히 혼이나 어, 스킬 북 일부 먹었는데 어, 이게 팔리네요. 잘 때 게임 끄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필드에 던져두면 스킬 북이나 혼을 먹으면 적은 다이아지만 벌 수 있습니다. 적은 금액이지만 이것도 모으다 보면 게임을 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현재 제가 생각할 때 제일 대의, 축제, 축대의, 생명의 돌 외에는 판매가 확실히 된다는 보장이 없네요. 다이아를 적지만 확실하게 버는 방법은 부캐릭터를 키우고 격전의 성과 같은 특수던전을 돌려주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힘들지만 여러분들 모두가 다이아를 많이 버셨으면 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